안녕하십니까, 힐링잉꼬 레옹입니다. 어, 오늘 또 나홀로 차박 이, 어, 와이프 마틸다가 사정이 있어서 같이 동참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뭐 집하고 제일 가까운 곳에 어, 청천 노지 캠핑장으로 한번 떠나볼게요. 어, 물도 바로 흐르고 노지가 조금 넓고 음, 풍경이 괜찮습니다. 그래서 한번 가보고 오늘 하루 저녁 생활을 한번 어, 나홀로 차박 이 두 번째 진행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후 늦게 출발하는 거라서 또 망설였어요. 아, 혼자 가기 또 심심할까봐 갈까 말까 갈까 말까 하다가, 아, 그래도 이렇게 시간 여유가 있을 때 한번 떠나봐야겠구나. 그래서 혼자 이렇게 또 나홀로 차박을 떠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지금 가는 곳은 괴산군 청천면에 위치한 청천 야영장이라고 해요. 어, 검색을 하실 때는 청천 야영장을 검색하시면 제가 가는 장소에 어, 도착을 하게 됩니다. 오늘 강원 영동 쪽이나 바람이 강풍급의 태풍이 분다고 하는데, 어, 여기도 바람이 조금 영향이 있어요. 그래서 텐트를 칠 때 팩다운을 좀 튼튼하게 해서 안전하게 캠핑을 좀 할 수 있도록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한 지 한 십오 분 정도 걸렸는데요. 이제 청천 소재지 진입을 하겠습니다. 여기가 여름이나 뭐 이렇게 휴가철에는 사람이 많이 붐벼서 조금 교통이 혼잡할 때도 있는 조그만한 면, 면 소재지 시내입니다. 시내. 조그만 면 소재지인데도 어, 되게 활기가 넘치는 그런, 어, 시내입니다. 여기서 좌측으로 해서 진입을 한번 해볼게요. 자, 전면에 아마 이제 캠핑 카나, 어, 차박하시는 분들이 보이실 겁니다. 저 뚝방길에 보면 공동 화장실이 있긴 하는데, 그래서 요 앞이 아마 많이 밀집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좌측에 보이시는 이쪽에 캠핑장도 많이 사람들이 있네요. 유료 캠핑장이지만 아무래도 시설을 다 갖춘 곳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캠핑장을 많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후평숲 캠핑장이네요.
자, 이렇게 해서 다리 밑으로 들어가시면, 아, 노지 포인트 쭉 장소가 나오게 됩니다. 요 앞에 식당 앞쪽은 아무래도, 어, 캠핑하기에는 좀 부적합하고, 식당을 벗어난 다음 노지부터는 자유롭게, 어, 피칭을 할 수 있는 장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 단계 더 밑으로 하천으로 내려가면 이제 자연 노지, 이제 화장실은 저 상단 상부 쪽에, 어, 뚝방 쪽에 공동 화장실이 있는 것 같은데, 거기에 아마 많이 사람들이 밀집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평평한 평지를 선택하겠습니다. 그래도 예상보다 뭐 차가 많아 보이긴 하지만 충분한 장소가 있는 것 같아서. 아, 여기 넓은 노지에는 사람이 없는 이유가 있었어요. 바람 부니까 흙모래가 엄청나게 날리네요. 그러니까 다 그걸 흙, 어, 노지를 피해서 자갈 있는 장소로 이동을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어, 저는 자갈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야, 여기 자갈이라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피칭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완전 개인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갈이고 먼지 많이 안 나고 괜찮을 것 같아서 여기서 장소를 한번 피칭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야외 세팅 하고요. 어, 모닥불을 피워야 되니까 물가를 바라보면서 이렇게 야외 세팅을 했습니다. 어, 노지가 참 좋은 점은 어, 저만의 공간이 있다는 거. 모닥불 끝나면 바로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세팅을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자, 오늘은 레옹 혼자 아, 나홀로 캠핑 왔습니다. 특별히 바라 흑미밥을 준비했고요. 오늘 특별히 양갈비를 한번 사봤는데요. 아, 처음에 가격을 잘못 보고 아, 되게 저렴하다 하고 샀는데 백 그램 가격이더라고요. 크게 써있는 가격이. 그래서 샀더니 한 이만 구천 원 돈 나오는 양갈비를 갑자기 어렵게 샀습니다. 계산을 했으니 어떻게 합니까? 갖고 와서 먹어야겠죠? 한번 구워보겠습니다. 생고기라 일단 다 굽도록 하겠습니다. 냉겨가서 이게 냉동식품이라 녹으면 또 어차피 못 먹으니까 다 먹든 안 먹든 한번 다 구워서 도전해 보겠습니다. 아, 맛있겠네요. 냄새가 아주 좋습니다. 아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갖고요. 문을 닫았어요. 아, 오늘 태풍이 어, 잘 버텨줘야 할 텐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또. 음. 소금 양념만 했는데 냄새는 많이 안 나고요. 먹을만 하네요.
기름도 적당히 나오고, 음, 많이 질기지도 않아요. 이게 약간 그래도 삼겹살보다는 약간 고가의 음, 고기지 않나 싶습니다. 음. 생각보다 두꺼운데 잘 익네, 고기가. 고기가 생각보다 잘 익어요. 그 양이 생고기일 때는 엄청 많아 보이지만 구워놓으니까 별로 양이 많지 않네요. 백 그램에 사천구백 원에 이천구백 원이니까 오, 사, 오, 육에 삼십, 육백 그램 같아요. 육백 그램. 오, 육에 삼십, 어, 삼만 원 돈이니까 육백 그램. 거의 뭐 혼자 먹어도 몇 근 합니다.
비가 오네. 아, 자. 오늘 비 예보가 있긴 했는데 또 막, 막상 또 비가 오니까 또 난감하네. 평송마저 보이죠? <laughs> 조금 오다 말았으면 좋겠다. 아, 비가 꽤 많이 와서, 아, 들어왔습니다. 아, 근데 달르다가 텐트가 찢어졌어요. 칼에 걸렸는지 찢어져가지고 마음이 좀 슬픕니다. 아, 아깝네. 오늘 마지막 이 이 차, 어, 곱창 볶음 먹고 오늘 하루 잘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 뵐게요. 무사하길 바라겠습니다. 야, 밤 되니까 바람이 엄청납니다. 지금 팩다운 한 것도 팩이 다 뽑혀가지고 저 텐트가, 아, 이 한쪽이 무너졌어요. 이쪽 바람 부는 서쪽에 좀 팩다운을 두 개씩 해서 단단하게 한번 보강 좀 해야 되겠습니다. 아, 깜짝 놀랐네. 확 무너져 갖고. 와, 씨. 갑자기 확 몰아치고 몰아치고 하니까, 아, 새벽에는 바람이 좀 심상치가 않을 것 같습니다. 팩다운 열심히 한번. 아, 간만에 비도 오고, 어, 초저녁에 비도 오고 바람도 세게 불고, 그래도 잘 잤습니다. 따뜻하게. 지금 뭐 실내 온도는 이렇게 이십이 도가 넘네요. 이십삼 도 정도? 그리고 뭐 춥진 않아요. 이제 천천히 텐트나, 어, 주변 장비 잘 건조를 하고 천천히 낮에 힐링 좀 하다가 물멍도 하고 불멍도 하고 하다가 점심 먹고 천천히 철수해서 집으로 복귀하겠습니다. 아침은 또 간단하게 이렇게 그 물만, 뜨거운 물만 부어서 먹는 이런 제품이 나왔네요. 광고는 아니죠. 예. 그냥 뜨거운 물만 부어서 먹는다고 돼 있어서 한번 사봤습니다. 정말 간단한 조리법이죠.
그래도 해가 짱짱하게 아주 맑게 떴습니다. 어제 비온 텐트들이 금방 말랐네. 어, 햇살은 되게 따뜻하고, 그리고 기온은 안 추운데, 어, 새벽 내내 추웠나봐요. 살얼음이 이렇게 살살 얼었습니다. 한번 돌을 한번 던져볼게요. 살얼음. 그래도 밤에는 추웠나 보다, 새벽에는. 와, 좀 큰 걸로. 와, 장작이 밤사이 습기를 하도 먹어갖고요. 이 토치로 해도 불이 잘 안 붙네요. 야, 말리면서 타네. 여기 보시면 수분을 하도 먹어갖고 거품이 막 부슬부슬 나옵니다. 청천 야영장이고요. 어, 바로 물 옆에서 할 수 있는 개방감 좋은 노지 포인트입니다. 블럭으로 한 조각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야, 한번 먹어볼까? 한번 십 초가 넘었으니까 한번 저어보겠습니다. 어, 그냥 계란, 계란 푸른 북어국? 맛이 어떨까? 냄새는 확 올라오네, 북어 맛이. 음, 또 신개발이네, 이거. 오, 먹어보고 좀 짜면 국, 물, 뜨거운 물 좀 더 붓겠습니다. 오, 이렇게 계란하고 다 북어 쪼가리하고 들어있습니다. 좀 짠데? 조금 짤짤해서. 아, 지금 오늘 하루에 빨리 철수하기가 좀 아쉬워서 제가 마틸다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점심 같이 먹자고, 야외 만찬을 즐기자 해서 어? 빨리 오라고 불렀거든요. 그래서 지금 차박 모드 세팅해서 간단 나들이 모드로, 어, 전환을 했습니다. 어, 어느 정도 다 치우고 이렇게. 근데 바람은 좀 불지만 아우 좀 쌀쌀하긴 한데 햇살이 좋아서 바람만 안 불면 상당히 좋은 날씨인데요.
아, 이거 괜히 어림만 쳤나 싶기도 하고, 그 오면은 마틸다 또 한 소리 하겠습니다. 바람에 이렇게 부는데 불렀어 하고, 예. 뭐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마틸다의 차량이 보였습니다. 잘 맞이하도록 할게요. 잘 찾아올려나 모르겠네. 하상으로 들어오네. 오, 반갑습니다.
아니, 여기까지 불러 나를 이십 분밖에 안 걸린다며.
마틸다님.
어디 이십 분.
이십 분밖에 안 걸려.
어,
엄청 느리게 왔나 보지.
어, 머리야?
<laughs>
어, 구라를 쳐.
어때? 자연과 함께 하니까 좋지?
아니?
아니야.
뭐야, 좋아.
바꿨어, 세팅을.
샀다면서 뭐 또
어? 싹 걷어놓고 바꿨지, 간단 모드로. 그럼 정리를 어느 정도 해놓고.
목걸이 줘야 될 거 아니야, 나를.
어딨어? 싸우라 그랬잖아.
어?
뭐 싸웠어? 아, 보자. 어우, 오리고기 싸왔네요.
순대 사왔지.
자, 순대 잘했네.
순대국밥.
거기 안 튀게 딱 세팅해놨잖아. 바람 안 맞게.
어디?
어?
어디 바람만 이빨 부는 거야.
<laughs> 예, 예. 근데 잠바를 입고 와야지, 막 밖에 오는데 누가 조끼를 입고 와. 어? 텐트 안에 있으려고 그랬어?
아니? 왜 다 엎어져? 바람이 이렇게 불어?
어.
어?
바람 많이 불더라고, 또?
야, 이거 화장실이 어디야?
그랬잖아.
아!
<laughs> 어.
니꺼. 어.
뭘 또 짱구, 짱구기를, 씨.
네.
아, 웃겨.
성, 성사가 어떻게, 내용이.
어, 어?
어?
자, 이제 왔으니까 맛있게, 뭐, 순대국밥을 사왔다고?
그래, 그래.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안 좋은데? 어? 거기 안 좋은데? 어. 야, 됐다. 왜 이래? 야, 이거 할 뻔했잖아. 어플들이 아침에 똥 쌌어?
이거
무슨 소리야? 지천 할머니라고 해서.
맛있는 순댓국 먹겠습니다.
지천 할머니. 씨.
<laughs> 아, 뭐래?
빨리 가봐. 그래요? 아, 나도 그때쯤 저기였어. 어.